파란 팀 만난 적 없죠? 밀렸대. 가면 안 된다. 아, 왜 가는데 진짜! 화 안 났습니다. 아직 모른다는 <laughs> 불에 끝났구만 지금. 마음껏 즐기세요. 여러분들 쫄 필요가 있습니까? 코디 폰스 왜요 왜요? 뭐가 그렇게 무섭다고 여러분들 뭐라 하십니까? 안 그렇습니까? 뭐 오늘 이기면 이기고 어제 이겼잖아요 여러분들. 뭐 뭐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여러분들. 어제 이지 이지하게 여러분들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우리 타격 결코 약한 거 아닙니다. 코디 폰스 십이 승 무패 투수 이알에이 일 점대 어쩌라고요? 일 패가 없다? 설마 올 시즌에 무패를 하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오히려 아 이제 한번 퐁당할 때가 되었네 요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 코디 폰스가 본래 삼진 비율 정신 나갑니다. 경기당 탈삼진 개수 열두 개, 이닝당 한 개 이상, 경기당 볼넷 개수 구 이닝당 한 개 골입니다. 일 점 구 개 위력적이게 들어가고, 그리고 맞춰 잡는 것도 잘하고 피홈런 억제도 잘 치고 탈삼진 잘 잡아내고 이닝 잘 빨고 구종 다양하고. 이상 설명 끝. 더 이상 얘기해본들 아무 의미 없고 우리 뭐 공 보고 공치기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선발 투수 저쪽엔 코디 폰세잖아요. 우리는 이제 운세입니다. 운세. 우리 선발 이제 최원태 코디 운세라고 여러분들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위 육이 뜨거나 아니면 일이 뜨거나 매타자 매타자 삼진이냐 볼넷이냐 제비뽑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포심은 리그에서 거의 뭐 탑급이다 말씀을 항상 드렸었죠. 지금 최근 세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행진에다가 어제 보니까 한화의 타선이 잠잠하긴 하더라고요. 야수들의 실책도 좀 많았었고 오늘 최원태 버리는 볼만 없으면 낭낭하게 이닝 끌지 않을까. 자신감을 가지세요. 패배의식에 왜 그렇게 찌들어 있어요 여러분들. 이 회 끝난 후 폰세는 폰세네 지지칩니다. 내가 그렇게 옹졸한 <laughs> 기처럼 보입니까? 하하 참 문올림 방송 키다고 방제 뭔데 정신 나가겠네 <laughs> 불에. 와 오늘 보여드림. <laughs> 아니 저도 야구팬 일 년차 때는 항상 이랬죠.
문세 몰래 대 문해봐. 오팔오팔 제트.
운세 대 폰세. 운세가 좋으면은 그 누구도 이길 수가 없다. 그리고 최원태 선수의 오늘 운세 학수고대 떴어. 신중하면 신중할수록 좋다. 특별히 어려움 없이 하루가 진행될 것 같다. 과감하게 도전해볼 수 있도록 해라. 분명 성과를 볼 수 있을 것이고 당신은 보람과 희열을 느끼며 퇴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잠시만요. 코디 폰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진감래요. 고생한 게 없는데 뭐 어떡할 건데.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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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해볼만해. 다소 곤란한 상황이 연출된다 그러잖아. 봐봐. 됐어 됐어. 운세 우리가 이겼다. 가본다. 쫄지마 쫄지마 해볼만해. 어, 최원태 오늘 운세 좋아가지고 케이케이케이 만들어가지고 잡을 수도 있는 거고. 야구는 몰라요 여러분들. 대신에 이것만 안 하면 된다. 이것만. 초구 딱 이렇게 해보면 이닝 빨리면 답 없다 코디 폰스한테. 저도 이제 처음 보는 투수긴 한데 그냥, 그냥, 그냥 봅시다. 그냥 백오십구, 백오십오, 구, 뭐 백오십오 키키 왜? 우리 가리비토 안 봤나? 어제 백오십육 나왔는데.
<laughs> 이제 한타자 했다 임마. 졌나 하고 앉아있네. <laughs> 참, 하마 아직 이닝 남았다.
불면 라이온즈님 백 개.
아, 좀 그만 좀 하세요.
강냉이 형 여친 생김? 왜 이렇게 기분이 up됐노?
혹시 끌? <laughs> 어제 우리 어차피 한번 이겼습니다. 자, 자, 쫄쫄쫄쫄쫄쫄 쫄쫄쫄 쫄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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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맹이 여친 있습니다. 오팔오팔 제트제트제트님
십이 승이라고 하면 한번 퐁당 할 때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마수 라이온즈로 KBO 리그 첫패 마수를 한번 찍어주자고요. 자, 봅시다. 타석의 구자욱. 자, 통통통통통통통 통통통통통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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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자, 투아웃. <clears throat> 괜찮아요. 뭐 첫 타석인데요 뭐.
시작부터 그렇게 상대팀 실책 요행만 바라시는군요.
자, 아지야 볼 빠르다잉. 한 템포 빠르게 돌리뿌자. 오? 어이 뭐야? 나이스. 아! 오, 뭘. 와. 하나만 보고 돌리자. 삼진 모드 된다. 자, 스트레이트 풀. 하나 보고 돌리자. 오다다다다다다. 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 내야 안타. 값진 내야 안타. 여러분들 오늘 로또 사세요. 디아즈 내야 안타 찍습니다. 와, 홈런보다 더 값진 디아즈의 내야 안타 좋았습니다. 득점이 안 되더라도 투구수 늘려봐야죠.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북쪽에 어? 뭘 날리는데. 하하, 개꿀. 자, 이때 공략해야 된다. 아, 하이볼 말아붙네. 아, 빠른 볼 늦다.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공 좀 뺐다. 자, KBO 최초 룰레청 투수. 아, 오늘 주사위 육 뜨는 날이길. 근데 지금 세 경기 연속 주사위가 잘 떠가지고 아, 좀 그런데. 근데 운세는 여러분들 좋았다. 오늘의 운세는. 최원태는 오늘 분명히 목 나가겠냐고. 그만해라, 그만. 어차피 우리한테는 또 내일이 내일 없네. 내일 양창섭이네. 그냥 보자. 예, 한화 팬분들 오늘 한 경기 주신다면 내일 한 경기 패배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송하다고요? 후회하실 텐데요. 어제 줬다고요? 어제는 우리 정정당당히 승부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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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김태현 잘 치네. 아, 야, 김태현 잘 친다 어제부터. 괜찮아, 괜찮아. 막으면 돼. 어제도 위기 상황에서 문현빈 초구 쳐서 병살 하나 나왔어. 괜찮아. I'm fine. 최원태의 직구는 토종 선발 중에는 최고라고 생각해요. 원태인의 직구보다 더 좋은 게 최원태의 직구라 생각한다. 저 개인적으로. 직구만 놓고 아! 이런 아니 이런 똥볼이 있어서 문제죠. 이런 볼이. 아, 타구 안 갑니다. 예, 갈 수 없는 타구입니다. 좋았습니다. 센터 후라이 원아웃. 여러분들 그래도 대전 문씨는 사람 냄새는 좀 나더라.
이겨보자고요.
아, 아, 씨발. <laughs> 아, 뭐 있었던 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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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갑자기 어제 따이 당한 거 생각해가지고 예, 갑자기 욕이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원래 욕을 잘 안 하는 놈인데 좋잖아. 최원태 직구 좋잖아요. 뭔데? 아, 이건 뭔데? 투심이가 씨발 뭔데? 아, 이 볼이 뭔데 도대체 이거? 어, 그래. 구 백오십팔 좀 치네. <laughs> 음. 오, 씨발놈. 아이, 자, 잘하네. 야, 준아가 킥 체인지업이 뭐고 누가 만들었노? 그 킥 드럼 베이스 유행하다가 만든 체인지업이가.
자, 그래도 우리 최원태 뽀심 한번 보십시오. 우리도 최원태 뽀심 맛 충분히 보여줄 수가 있다. 아, 변화가 몰리. 아, 끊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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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라. 이루 막아라. 이루 승부, 승부 됩니다. 됩니다. 아, 노아웃 막아봅시다. 이거 줄건 줘 해버리면 이거 답 없어진다. 줄건 주면 조진다 그냥. 삼성 편파방 잘 돌아간다고. 몰라, 나도 모르겠다. 그, 제 죄송한 말씀인데 서로 좀 싸우지 좀 마시고 타팀 비하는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불방이야, 네가 제일 매너 없다고. 아, 썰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다 나가라 임마. 아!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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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어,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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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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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일 점만 줘, 일 점만. 아, 개처 맞는데. 아, 됐다 이거. 여기 하나방인가요? 라고. 화난방입니다. 화난방. 딸깍딸깍 치다가 그냥 껐다. 나도 살아온 길이 있다 아이가. 아직 이 회다. 아직 모른다. 자, 좀 평화가 좀 찾아올 수 있게끔 상대 실책으로도 점수 낼 수 있는 거고, 땅볼 나와가지고 코스 안타가 낼 수 있는 거고, 아무리 저 코디 폰스가 좋더라도요. 맞잖아요. 나이스! 나이스! 봐봐. 그라운드 안에 잡아넣으면 뭐가 된다니까. 무슨 상황이 일어난다니까요. 이게 야구라니까요. 좋습니다. 서운타출로.
최강하나님 백 개.
네.
아저씨 재밌어요.
네, 꼭. 근데 저 아저씨는 아닙니다. 청년, 청년. 네, 엠지입니다. 나이스! 가볍게 중타이밍! 자, 좌중앙 갈라! 찍고 삼 루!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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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 삼 루에 타석의 김성윤이다. 한번 해보자. 에이스라 가지고 작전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작전 되나요, 삼성이요? 묵비권 치겠습니다. 그런 질문은 하시는 거 아닙니다. 자, 병살 굴려도 일 점입니다. 아, 임마 리버스 친다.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못 왔지? 와, 이 한다니까. 와, 됐다. 개망했다. 발 진짜. 타구 자체가 완전한 저 리버스 타구였어요. 타구 운이 없었던 거야 그냥. 어떻게 저 베이스 앞에 그냥 배송을 시켜주냐고. 일 점만, 일 점만. 와, 진짜 야구 안 되네 오늘. 운이라도 막 착착 붙어야 되는데. 아니 운세 좋다면서 진짜 네이버 운세 누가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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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가라! 나갔다! 아! 아, 됐다. 홀 맞아. 아니 하나들은 한화야 너거 어제 방망이 이래 안 쳤다 아이가. 와, 변화구 낮게 잘 깔고 들어갔는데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자, 삼 점이면은 어제 어수선한 상대의 야수 홈틈을 타서 한 이닝 삼 득점 성공했습니다. 그럼 오늘 밀렸대. 가면 안 된다. 아, 왜 가는데 진짜? 왜 초구가 가는 건데 계속 초구가. 아, 이게 왜 가 이게. 직구 변화구 다 두들겨 맞는다 이게. 아니 얘들 어제 저 새벽까지 최원태 공부했나? 와, 돌겠네.
진짜 한화야, 너희는 급한 거 아니잖아. 어차피 올 시즌에 해쳐 드실 건데, 아, 우리한테 그냥 하나 좀 살살 좀 해주면 안 되나 진짜. 아, 막 미치겠네. 야, 준하가 저 귓말 그 거부 어떻게 하노? 이 봐봐라, 화장실이다 급하다 물티슈 있나 반틈만도 이란한다. 지금 초등학생 중학생 지금 다 방학 시즌이라 가지고 정신 나간다니까. 도군소환 가자고. 나의 가슴을 도근하게 해주는 양도근, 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clears throat> 다들 투구수도 좀 빼고 의외로 빠른 볼에도 대응을 하고 그런데 피장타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 오늘은 아, 개인적으로 사 대 떡이겠지만 오늘 좀 아쉬운 게임이네요. 나름 잘 준비한 것 같은데 우리 타자들도 그렇고 최원태도 아,
진짜 진짜 미안한데 내일까지만 져주고 금요일부터 삼 연승 해주면 안 되나? 부탁할게. 쥐나 잡아주라 우리 말고.
양심에 털났습니까 또. 위닝 주시면 엘지 잡아드릴게요. 방제 바꿔라 씨발라마라고. 니가 뭔데 이마. 내 방제가 뭐 우째됐노. 파란팀 만난 적 없죠? 그게 엘에이 다저스일 수도 있고 토론토도 파란색 아닙니까? 근데 대전문씨라고 하겠지만 그 정도로 저 때렸으면은 이 봐봐라. 그렇지, 리버스 타자줘. 어이 뭐하노. 자, 그렇습니다. 리버스 더블 플레이. 예, 충분합니다. 네, 됐습니다. 술래잡기 좋았습니다. 리버스 더블 플레이. 고맙다! <laughs> 사람 냄새 나는구만. 네, 이 정도면 대전문씨 이제 대구 출입 가능하고 납작만두의 중화비빔밥 선까지는 오케이입니다. 그렇지만 뭉티기는 아직 안 돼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어, 어, 제, 죄송합니다. 어, 어이, 아, 어이, 어이, 아, 안, 안타를 쳤네. 어이, 안타를 쳤네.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조금 느렸네요, 여러분들. 네, 내가 없으니까 친다고요? 그거는 좀 여러분들 제일 서운. 오! 잘 때린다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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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아, 또 주루사네, 씨발 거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어제도 주루사가 두 개 나왔습니다. 그놈의 주루사, 주루사, 주루사. 스윙 삼진 떨어지는 볼. 아, 어렵다, 어려워. 딱 근데 요까지 아이가. 됐다. 내려가고 오히려 저쪽에 뭐 불펜이 좋다라고 한들 코디 폰스보다 나을 것 같다.
폰세가 패가 없는 이유가 있네. 폰세가 패가 없는 이유가 뭐라고요? 끼룩끼룩.
엘에이 다저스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네요. 방제 오해하지 마십시오. 삼성 라이온즈가 아니니까. 아시겠죠? 저 눈 원래 항상 이렇게 뜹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이렇게 태어났어요.
방제 보고 왔습니다.
예, 그래도 오늘 최원태는 특유의 그 최원태스러운 똥볼이 없이 초구 이구 카운트는 잘 잡아가고 투구수도 세이브 잘 해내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요. 잘하잖아. 와, 와, 근데 와, 왜 이렇게 큰 걸 맞았지? 와, 그것도 초구에 와, 좀 찡찡대는 걸 수도 있겠지만 아, 너무 아까워서 그래요.
야구 안 보는 삼
오늘 같은 경기가. 아, 아, 야, 내용은 좋아. 오늘은 진짜로. 왜 일 점을 못 내지? 아, 지금 공 길게 보면 내용 좋아. 장매야 컷컷 해도 되냐고. 적당히 해야지. 나는 우리 팀이 만약에 일 위에 있는 팀이다. 아이고, 오늘 경기에서 저희가 한 수 배웠네요. 좋은 승부였습니다. 이렇게 할 것 같아. 깨깨깨깨깨 끼룩끼룩 이렇게 안 할 것 같아. 왜 극하노 도대체?
화났네 화났어.
화 안 났습니다. 잘 쳤다, 잘 쳤다, 변하고 잘 쳤다, 변하고 잘 쳤다. 투아웃에 할 수 있나? 그라운드 안에 들어갔죠. 볼 in play 상황입니다. 호다다다다다. 이 루에 이 루에 이 루에 해봐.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아, 이 세이브 조작도 하네. 우리 십 년 전에 많이 했던 건데. 아, 점수 줘라, 점수. 우리 그 오승환 한 보고 가기에 빨리 점수 줘라. 조동욱이라고? 할만해. 나이스! 볼넷출로. 자, 야구는 오래 이길 필요가 없다. 딱 삼십 초 이기면 됩니다. 삼십 초. 김서현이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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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아, 감자 깎으면 안 되지. 아, 야 잠깐만, 아직 끝날 때까지 모른다. 야, 끝까지 뛰라. 일로 주자, 일로 주자, 끝까지. 아, 진짜 씨발 뭐하노 진짜. 아이, 개 같은 거 그냥 하지마 그냥. 아, 이제 또 다른 김이 또 우리를 괴롭히고 있네. 아, 진짜 볼투에서 hitting 카운트에서 시원하게 또 들어맞네. 아, 돌겠다. 야자랄 분들 여기서 김서현이 다음 이닝 마음 세이브 맞냐고 미처 알고 있잖아 임마. 지능적으로 첫 끌고로 왔네 볼놈이 그냥. 내 입으로 얘기해줘야 되나 임마. 그렇지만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요기베라 씨 소환 안 하겠습니다. 나 뛰라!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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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날개! 와! 아, 돌겠다. 왜 이래 느려? 아, 진짜만. 공 좀 빼라니까, 공 좀. 이거 하지 말라니까, 이거 이거. 초구 딱 이거 딱 하지 마, 이거 제발 좀. 그러게 만들어서 내일 못 나오게 해야지 내일. 아, 씨. 잠깐만, 이게 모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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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모른다네. 그래, 끝났구만. 지금 나도 보는데 경기 끝났다 임마. 마음껏 즐기세요.